이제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는 정말 준비되고 검증된 실력 있는 대통령, 그리고 주권자인 국민을 대변하는 진짜 대통령, 여러분의 대통령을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그런데 말이에요, 지금 대통령 선거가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나라를 망친 윤석열 내란 세력들이 아직도 활개치고 있고 내란의 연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다시 집어넣어야 되겠죠? 내란의 우두머리 윤석열은 거리를 활보하고 지금 맛집을 기행하고 다니고 있어요.
개 데리고 산책하고 있어요.
그리고 개 데리고 산책 다니면서 맛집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김건희는 검찰의 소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다시 재구속시키고 김건희 검찰 수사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또한 국민의힘 후보가 김문수 후보라는 사람인데, 김문수 후보 어떤 사람입니까? 윤석열 내란 정부의 장관 지낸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김문수 후보를 키운 사람이 누굽니까? 극우 내란 선동하고 옹호한 전광훈 아닙니까, 여러분? 전광훈이 키우고 윤석열이 지지한 사람이 김문수 후보입니다. 말 그대로 전광훈의 아바타이고 윤석열 시즌투가 김문수 후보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세력에게 절대로 절대로 나라를 맡겨서는 안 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 확실하게 내란 세력 심판하고 그리고 압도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후보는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키워주신 우리 경기도가 키우는 대한민국의 지도자입니다. 검증되고 실력으로 입증된 지도자가 바로 이재명 후보입니다. 자, 지금 이 자리에 우리 과천 출신의 이소영 의원이 앞에 나와 계시거든요. 잠깐만 나와보세요.
우리 이소영 의원이 우리 민주당의 얼굴이에요. 김건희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을 밝혀낸 일타 강사가 바로 이소영 의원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똑소리나고 일 잘하는 이소영 의원과 우리 이재명 후보가 함께 진짜 대한민국 만들고 과천 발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대통령 선거가 딱 십칠 일 남았습니다. 이번 선거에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과 과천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존경하는 과천 시민 여러분, 이번에는 확실하게 바꾸고 심판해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꼭 투표해 주십시오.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후보를 압도적으로 대통령으로 당선시켜서 진짜 대한민국 만들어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조정식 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 가족과 함께 우리 아이들과 함께 과천 어린이대공원을 찾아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 과천 어떻습니까? 너무 좋죠? 네, 가족이